대본이 어떤 건지 알아요? 하다니가 안 가져왔대. 나도 색깔이 없어서 모르겠네.
아, 저기 있어. 있어. 내가 그때 시작하고 바꿔줄게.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배가 연속으로 이어져서 바쁘긴 하지만 또 예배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고 우리 찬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켜보아 주셨다가 우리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선생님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선생님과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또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심으로 우리 친구들 기쁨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장혜주 선생님 찬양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어요. 우리 또 하나님 앞에 귀하게 또 찬양 올려드립시다. 저들밖에 한밤중에 부를게요.
네. 선생님들은 너가 더 보고 싶어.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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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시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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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시네. 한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춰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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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시네. 노엘 노엘 노엘
아니, 아, 핸드폰 아니고.
아멘. 우리 두 번째 찬양 천사들의 노래가 부를게요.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아멘. 우리 마지막 찬양 난 깜짝 놀랐지 찬양 드릴게요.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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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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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어머 어머, 놀랐지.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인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바담 친구 우리 대표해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우리들의 작은 정성과 함께 헌금을 바칩니다. 우리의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쓰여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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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장현주 선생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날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거룩한 주일을 예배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교회와 각 처소에서 드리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시고 저희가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길 소망하오니 성령이 이 모든 순간을 이끌어 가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의 모든 순서를 간섭하여 주옵시고 저희가 전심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루하루 숨쉬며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지체들과 이웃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하늘 소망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도 커서 평생을 다하여도 갚을 수 없는 은혜지만 그 하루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믿지 않는 가족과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게 하옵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이 세세토록 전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생명나무 교회와 성도님들 가정을 늘 지켜주옵소서.
아멘.
그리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모든 교회와 특별히 어려움에 놓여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가정을 기억하고 돌보사 모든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생명나무 중고등부와 유초등부를 위해 함께하여 주사 사랑하는 아이들이 예배와 말씀을 늘 사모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솔로몬과 같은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모든 말씀이 깨달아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며 그 마음을 알게 하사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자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아이들을 꼭 만나 주옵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 대대손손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은혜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목사님, 전도사님 위에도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각 가정에 선하시고 빛이시며 생명이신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나길 기도드립니다. 주의 하나님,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이 있다면 이 시간 모든 육신의 세포와 혈관들이 깨끗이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만져주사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하옵시고 특별히 이창석 부장 선생님과 최혜정 전도사님을 기억하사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역할극 준비를 한 6학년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사 축복하여 주옵시고 말씀의 은혜가 차고 넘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 붙들어 주셔서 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사탄이 틈타지 말게 하옵시며 이 모든 간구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는 은혜받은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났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그 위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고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그 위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 목자들이 그들에게 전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이번 주는 우리 6학년 친구들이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역할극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넌 안 덥지? 추워?
아니요, 괜찮아요.
구수한 발냄새, 며칠 동안 씻지 못해 나는 냄새, 양의 구린내까지 냄새투성이인 이곳은 어디일까요? 목자들이 양을 치는 돌판이에요. 양을 치는 목자들은 냄새에 마음을 쓸 여유가 없어요. 밤을 꼴딱 새워가며 양떼를 지키느라 너무나 졸리고 피곤한 상태거든요. 그런 목자들도 밤만 되면 정신을 바짝 차려요. 왜냐하면 못할 수밖에요. 언제 사나운 맹수가 나타나 양들을 덥석 물어 갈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설령 맹수가 아니더라도 도둑이 나타나 양들을 몰래 훔쳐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목자들은 밤만 되면 더욱 긴장하면서 주변을 살피고 지켜요. 밤낮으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사자나 곰으로부터 양떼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목자의 일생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목자를 위험한 직업으로 여겨요. 또한 목자는 사람들 사이에서 낮은 지위에 속 때로는 푸대접으로 받기도 하지요. 그래서 목자들은 참 외로웠어요. 그래도 아무렴 어떤가요? 먹고 살기 위해서 목자일지라도 해야 하는걸요. 그렇게 외롭고 피곤한 목자들은 오늘도
그런데 고요하던 이곳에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눈부신 빛과 함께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목자들은 낯선 이의 갑작스런 등장에 너무 무서웠어요. 그리고 서로, 서로 몰래 속삭였어요. 누구지? 도둑인가? 도둑 같지는 않은데? 저 빛은 뭘까? 하나님의 천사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라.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주러 왔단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를 주시니라. 여러분, 힘들고 외로웠던 목자들의 삶에 반짝 찾아온 이 소식은 큰 기쁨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오랜 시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기다려왔거든요. 자신들에게 직접 전해지다니 목자들은 기쁘고 들떴어요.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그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 소식을 직접 듣다니. 목자들이 놀란 마음을 추스리기도 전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곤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찬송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누가복음에 기록된 찬양을 크게 읽어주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이렇게 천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했어요.
크고 웅장한 찬양 소리에 목자들의 마음에는 고요함, 평안함, 따뜻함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찬양 소리에 담긴 희망찬 기운이 목자들이 설레게 했어요. 밤새 긴장했던 몸이 사르르 풀리고 덩달아 마음의 빗장도 풀렸지요. 목자들은 서로 말했어요. 얼른 베들레헴으로 가보자. 그래, 우리 눈으로 예수님을 직접 보자. 목자들은 설레는 마음을 가득 품고 베들레헴으로 빠르게 달려갔어요.
이곳은 베들레헴 작은 집이에요. 목자들은 이곳에 들어가자마자 아기 예수님부터 찾았어요. 눅눅한 구유에 암진히 누워 계시는 아기 예수님. 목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일제히 기쁨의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와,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고요히 가보며 새근거리는 숨소리. 이 모든 것은 이분이 천사를 찬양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듯했어요. 목자들은 자신이 하나님을 만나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모두 전했어요. 예수님이 태어난 그곳은 남들이 보기에 그리 특별할 게 없을 수도 있어요. 평범한 부부, 안쓰럽게도 딱딱한 구유에 누인 한 아기, 먼지 투성이 몸에 양털이 엉켜있는 목자들. 어찌 보면 평범한 가정의 아기도 태어나지 않을 허름한 곳이지요. 그런 곳에서 많은 사람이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거예요. 보잘것없는 구유에서 아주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어요.
목자들은 하나님의 천사가 들은 대로 아기 예수님을 직접 보았어요. 그리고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신나게 찬송하며 돌아갔어요. 어디로 돌아갔을까요? 바로 자신들의 원래 있었던 곳 양떼 곁이에요. 일상으로 돌아간 목자들은 결코 잊지 못할 거예요. 귓가에 맴도는 천사들의 찬양 소리, 눈앞에서 직접 바라본 아기 예수님, 영광과 평화의 왕이신 구원자 예수님을 말이에요. 목자들은 이날 있었던 일을 평생 가슴 한편에 간직한 채로 살았을 거예요. 양떼를 돌보다가 문득 천사들의 노을소리가 생각나서 혼자 흥얼거릴 때도 많았지요. 어떤 때는 자신이 가진 악기를 이용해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했을 거예요. 그날 이후 목자들은 천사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요?
우리 친구들, 우리 6학년 선생님 친구들 역할을 잘 들었나요?
우리가 이 역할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할지 다짐하는 시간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받으시기에 마땅한 예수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손꼽아 기다리는 성탄절이 가까이 다가옵니다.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는 이 성탄절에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아마 선물을 주시는 분 막 이렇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큰 의미에서 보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분 예수님이 맞습니다. 자, 예수님은 첫 번째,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으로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자, 이 땅에 태어난 예수님의 탄생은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으로 다가왔어요. 또 그리고 이 목자들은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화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신 예수님은 찬송받기에 마땅한 분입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큰 사랑을 가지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어요. 하늘의 영광도 버려서 낮은 땅에 내려오시고 자기의 목숨도 십자가에서 내어 놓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은 찬송받으시기에 마땅한 분입니다. 찬송받으시기에 마땅하신 예수님, 천사들도 목자들도 찬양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도 매일같이 찬양하면서 살기로 다짐을 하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성탄절이 올 때까지 우리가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리시는 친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선생님과 6학년 우리 친구들의 역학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주신 예수님을 더욱더 높이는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찬양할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을 찬양할 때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을 더욱더 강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제가 축도하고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성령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오늘 함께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와 하노이 생명나무교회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도 제목은 항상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최정 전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창석 부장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12월 26일 주일은 우리가 성탄절 감사 예배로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 매해마다 우리 친구들이 앞에 찬양하고 율동하고 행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참석을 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도 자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이 성탄절 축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9시 35분에 이렇게 줌 예배를 드리지만 12월 26일 날 주일날은 11시에 유튜브에서 하노이 생명나무교회를 치게 되면 아마 11시 실시간 예배가 올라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12월 26일은 꼭 같이 성탄 축하 예배를 유튜브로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꼭 기억하셨다가 12월 26일 날 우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다음 주에도 우리 친구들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얼굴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큰 언니 오빠들은 얼굴을 가리고 있는데 목사님 볼 수 있게 얼굴을 잠깐 공개해 줬으면 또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봐요.